자, 오늘은 이제 이 단어들이 어법이 또 하나가 나와요. 자, 이 在라는 단어와 正在라는 단어, 요게 이제 어법에 해당이 됩니다. 자, 뜻은 뭐뭐 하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부사입니다. 부사. 부사로 사용을 해서 在 뒤에 동사가 오면 그 동작을 하고 있다라는 현재 진행형의 의미를 나타내는 단어예요. 그리고 이제 이 正在도 같은 뜻입니다. 같은 뜻, 뭐뭐 하고 있다. 같이 설명을 드릴게요. 正在도 같은 뜻이고 在도 같은 의미예요. 현재 진행의 의미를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하지만 사용하는 범위가 조금 차이점이 있어요. 그거는 이제 지금 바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원래는 이 正 그리고 在 그리고 正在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현재 진행의 의미를 나타내는 단어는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 자, 차이점이 뭐냐면, 자, 正 같은 경우는 특정 시간을 강조할 때 사용을 해요. 시간 강조. 그러니까 뭘 하고 있는 시간인지를 강조할 때 사용을 하고, 그 다음 在 같은 경우는 이제 동작의 진행 상태를 강조할 때, 在를 사용을 합니다. 그럼 正在는 뭐냐? 이 두 가지를 합쳐서 시간과 진행 상태를 같이 강조를 할 때 正在를 사용을 해요. 진행 상태 좀 줄여서 쓰려고 그랬더니 진상이 돼서 좀 줄이긴 좀 그렇겠네요. 시간 플러스 진행 상태를 이제 같이 강조를 할 때 正在를 사용을 합니다. 이렇게만 알아두시면 되고요. 뭐 솔직히 평상시에 사용을 하는 데 있어서는 별로 그렇게 크게 차이를 두는 단어들이 아니기 때문에 이게 이제 문법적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구분을 해 놓은 거지, 뭐 꼭 여기서는 뭐 在를 써야 되고, 뭐 여기선 正在를 써야 되고, 뭐 여기선 正을 써야 되고 그럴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시간을 강조할 땐 正을 쓰고 在를 강조할 때 진행 상태를 쓰는데, 시간하고 진행 상태를 둘 다 강조할 땐 正在를 쓴다고 했죠. 그러면 평상시에 그냥 正在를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의 의미를 나타내는 단어 세 가지 이렇게 있다는 거, 이렇게 있다는 것만 기억을 해두시면 돼요. 正在 正在 가지고 시험 문제를 내거나 뭐 그럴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 出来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出来. 자, 出라는 말은 나가다란 뜻이죠. 뭔가 안에서 밖으로 나가는 상태고, 来는 오다란 뜻이죠. 그래서 出来라는 말은 나오다라는 뜻이 됩니다. 나오다. 出来. 방향보어라고 중국어 이제 어법에서는 방향보어라고 얘기를 하죠. 나오다, 방향을 나타내는 말. 자, 그 다음 的时候라는 표현이 나왔어요. 이 표현은 중국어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해요. 일상생활이 됐든 뭐 글로 사용을 하든 이 的时候라는 말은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는 단어입니다. 꼭 기억을 해두시는 걸 이제 추천을 드려요. 的时候 의미는 이제 뭐뭐 할 때라는 뜻이에요. 뭐뭐 할 때. 뭐 예를 들어서 간단하게 우리가 하루 중에서 제일 많이 하는 게 뭐겠습니까? 밥 먹는 거 아닌가요? 식사. 그래서 밥 먹을 때라는 표현을 간단하게 사용을 해보자면 밥을 먹다라는 뜻은 이제 吃饭이 되겠죠. 그래서 吃饭的时候라고 하면 밥 먹을 때 라는 표현이 되고요. 그리고 뭐 학생분들 같은 경우, 그리고 아니면 뭐 지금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뭐 어떻게 보면 공부를 하고 계신 거죠. 자, 그러면은 공부하다 라는 뜻의 이제 学习라는 단어가 있어요. 学习. 그러면 学习的时候라는 말은 공부할 때 라는 의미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 时候 같은 경우는 굉장히 사용 빈도도 많고 많이 사용하는 단어들이니까 기억을 해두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자, 그 다음 正在는 아까 같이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 音乐라는 단어가 나와요. 音乐.
자, 音乐라는 단어는 이제 한자 그대로 이 乐 같은 경우는 이 원래 이제 동사로 사용할 때 발음이 乐예요. 여기서 이 음악이라는 단어인데 음악이라는 단어로 사용을 할 때 乐로 발음이 바뀝니다. 그래서 音乐라고 하는 단어는 우리나라 말의 음악에 해당이 되고요. 이 乐라는 한자는 지금 이제 우리나라에서 쓰는 한자 희노애락 할 때 락자 있죠. 그 락자를 이렇게 간단하게 간체자로 변형을 해 놓은 거예요. 원래 발음은 이제 乐인데 그건 이제 동사 뜻으로, 형용사 뜻으로 사용을 할 때 乐기 때문에 여기서는 다음에 또 나오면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이 音乐라는 단어, 음악이라는 거, 그것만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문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他在做什么呢? 라는 문장이 나왔어요. 자, 做什么라는 말은 저희가 앞전에도 한번 나왔었죠. 做 하다라는 동사였죠. 하다. 그리고 什么라는 단어는 이제 무엇이라는 단어. 그래서 무엇을 하다 라는 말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문장을 종합을 해보면 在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동사 앞에 쓰여서 그 동사의 진행 상태를 현재 진행형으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하고 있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在做라는 말은 하고 있다. 그래서 그는 在做什么呢 하면, 자, 그래서 그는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지금 뭘 하고 있는 중입니까? 라고 물어보는 말이 되겠죠. 그래서 그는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자, 뭐 굳이 현재 진행형의 의미를 넣어서 뭐 해석을 하고 싶다 그러면 그는 무엇을 하고 있는 중입니까? 라고 물어볼 수도 있겠죠. 네. 하지만 해석을 하는 거에 있어서는 뭐 의역을 하는 게 가장 좋으니까. 네. 그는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그는 무엇을 하고 있는 중입니까? 같은 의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我出来的时候. 자, 제가 出来 나오다란 뜻이었죠. 나오다. 그리고 뭐뭐 할 때.
그래서 제가 出来的时候 나올 때가 되겠죠. 나올 때. 나올 때. 너무 띄었었네요. 제가 나올 때 他正在听音乐呢. 그렇죠. 그가 음악을 듣고 있었다. 그는 음악을 듣고 있는 중이었다. 라는 의미가 되겠죠. 오, 똑똑해요. 똑똑한 학생입니다. 그는 正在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在와 같은 의미로 사용을 한 거고요. 听音乐 음악을 듣다라는 뜻이죠. 듣다. 음악. 음악을 듣다. 그래서 그는 음악을 듣고 있었습니다. 라는 표현이 됩니다. 네. 我出来的时候，他正在听音乐呢. 제가 나올 때 그는 음악을 듣고 있었습니다. 라는 표현. <clears throat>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내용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문장 한 번 더 전체적으로 보도록 할게요. 그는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他在做什么呢? 자, 이 문장 같은 경우는 묻는 말이기 때문에 이게 시간을 강조하는 건지 진행 상태를 강조하는 건지 알 바가 없죠. 네, 물어보는 거니까, 자기도 모르는 거니까. 그래서 이 在는 正在를 같이 사용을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正在로 물어보셔도 전혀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他正在做什么呢? 라고 물어봐도 됩니다. 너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이 현재 진행의 의미를 나타낼 때 在,正在 그리고 正은 너랑 주로 같이 붙어서 사용을 해요. 의미는 없어요. 이 너에 대한 의미는 없는데 요 뒤에 너를 사용을 해서 이제 약간 습관적으로 사용을 하는 거예요. 이 너 같은 경우는.
네, 그렇죠. 별 의미 없는 약간 어떻게 보면 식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너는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상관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正在正在 같은 경우는 이제 너를 붙여서 사용을 해요. 자, 그래서 이제 그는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他在做什么呢? 혹은 他正在做什么呢? 라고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 제가 나올 때 그는 음악을 듣고 있었습니다. 我出来的时候他正在听音乐呢. 그는 음악을 듣고 있었습니다. 라는 의미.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봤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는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라는 의미의 문장. 他在做什么呢？他在做什么呢？他在做什么呢？ 자, 그 다음 제가 나올 때 그는 음악을 듣고 있었습니다. 라는 표현. 자, 이건 문장이 좀 길긴 하지만 그냥 한 번에 읽도록 하겠습니다. 我出来的时候，他正在听音乐呢。我出来的时候，他正在听音乐呢。我出来的时候，他正在听音乐呢。 네, 이렇게 오늘 중국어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